예, 안녕하세요. 저는 곧 상영하실 영화 원더랜드의 프로듀서 이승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곧 상영할 텐데요. 영화 꼭 보시고 좋은 감정 그대로 좋은 평점과 후기도 부탁드리고 저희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오셔서 인사하시면서 간단한 퀴즈도 낼 건데요. 퀴즈 내서 저희가 준비한 모자 선물도 좀 받아가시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더랜드에서 정인 역을 맡은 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화 꼭 재밌게 보시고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귀한 날에 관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영화는 참 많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작품이에요. 여러분들께서도 보시고 소중한 분들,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랫동안 인연 이어나가셨으면 좋겠고 또 추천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영화 재밌게 보시고 따뜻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저희가 모자를 준비해왔습니다. 이 모자 선물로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네, 그냥 무작위로 제가 두 분 뽑아서 가위바위보 해보면 어떨까요? 네, 되게 F열 5번 계십니까? 아니면 C열 3번? 네, C열 3번. 네. 그 다음에 G열 12번. 네, 두 분 한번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러면은
진짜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분 써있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대한민국의 장점은 배수지가 있다는 거고, 대한민국의 단점은 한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만약에 가위바위보 안 하시면 아까 그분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메달 받으시면 돼요.
정인 씨 축하드려요.
축하합니다. 혹시 어떤 정인인지 물어보는 건 실례이지? 에?
홍정인 씨. 반갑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그러면 저는 정인이의 성이 무엇일까요? 너무 쉬운 문제니까 목소리가 크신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아, 정답이 뭘까요? <laughs>
정답을 모르죠.
탈락! <laughs> 네, 여기? 맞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걸로 받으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홍정인 씨도 축하드려요. 홍홍홍. 축하합니다. 네, 이제 영화를 또 보러 오신 분들인 거잖아요, 그렇죠? 나 오늘 가족이랑 같이 왔다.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그럼 나 오늘 연인이랑 같이 왔다.
잘하셨어요.
연인이자 가족인 거예요? <laughs> 잘하셨어요. 그렇다면 혹시 이 자리에 좀 힘든 발걸음이셨을 때도 불구하고 내가 제일 연장자예요 라고 하시는 어르신 계실까요? 헉, 저기 우리 2층 박스에 계신 선생님 어디 또 계실까요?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7학년 4반 선생님이셨습니다. 혹시 여기 있는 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똑같네요.
7학년 4반, 8학년 4반, 8학년 5반. 와, 그럼 8학년 5반 선생님보다 조금 더 나이가 많으신 선생님 안 계신다면 8학년 5반 선생님께 드려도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이거 배달을 올라가서 한번 체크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축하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태주의 박보검.
정인의 수지.
네, 연출의 김태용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주세요.
아, 이게 그냥 갔어. 이런.
생일 축하해요.